노들장애인 야학 연극반 공연 소원, 소원을 말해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너가 일찍 올 거지? 이번 주 내가 며칠 연속으로 했잖아.
아, 안 돼. 나 약속있어. 오늘 못 들어갈 수도 있어. 너 어때?
나 야근인 거 몰라? 알아서들 하셔.
야, 왜 맨날 나만 해야 돼? 너희들도 좀 해.
아, 몰라. 그냥 좀 혼자 있으라고 해.
아, 그냥 냅둬. 꼼짝도 못 하잖아.
말썽 피지 말고 집 잘 지키고 있어.
그냥 쥐죽은 듯이
그냥 조용히 숨만 쉬고 있어. 시끄럽게 하지 말고.
군소리 하지 말고 주는 밥이나 잘 먹고 있어. 알았지?
어? 누가 나를 찾지? 누가 나를 찾는 것 같은데? 누가 나를 찾지? 누가 나를 찾는 것 같은데? 누가 나를 찾지? 누가 나를 찾을까? 누가 나를 찾지? 누가 나를 찾지? 누가 나를 찾을까? 누가 나를 찾지?
어, 이거는 뭐야?
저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고 소원을 들어드리는 최첨단 인공지능 진, 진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말말지 음, 그, 진짜, 진짜 소원 들어준다고.
네, 소원을 말하면 그 소원을 보여드리고 최종 선택, 최종 선택하시는 딱 한 가지만 들어, 들어드릴 수 있어요.
아유,
간절히 바라시는 소원이 있으신가요?
거짓말 하지 말고.
속고만 사셨나봐요. 지니는 어. 진짜로 해드려요.
음, 그럼 잠깐만, 나 바다 가고 싶어.
아, 바다에 가보고 싶으시는군요.
음.
같이 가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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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다다.
이대로 소원을 선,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 잠깐만. 아, 그, 그, 나 이거
잘 못 알아들었어요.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도 이기냐고. 음.
네, 로또 일 등 당첨을 원하시는군요. 지금 바로 이뤄드리겠습니다.
네, 꿈을 찾는 자에게 행운이 찾아가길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사 회차 로또, 로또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번호는 오!
오 번.
두 번째 행운의 번호는요?
일 번.
사십일! 세 번째 번호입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십사!
삼 번.
그 다음 번호는요?
십사 번.
그리고 칠! 아, 이제 마지막 하나의 번호만 남고 있는데요. 아, 지금 저도 너무 떨립니다. 마지막 번호는요?
십팔 번.
어, 아, 십팔 아닙니다. 자, 마지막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
근데 아무도 없네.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로또 일 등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이 소원을 최종 선택하시겠습니까?
근데 왜요? 아무도 없어. 친구가 필요해. 좋은 친구.
네, 알겠습니다. 좋은 친구를 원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어.
바로 가보시죠.
음.
어, 야, 오랜만이다, 거북아.
야, 오랜만이다.
한잔 해야지.
잘 지내냐?
야, 로또 당첨됐다며. 야, 이야, 야, 야, 한잔 해야지.
야, 야, 늦게 왔네. 빨리 와. 한잔해.
한잔. 와.
너희 그거 알아? 거북이 로또 당첨됐대.
와, 야, 비싼 거 시켜, 비싼 거 시켜.
너가 오늘 쏘는 거지? 쏘지? 쏘지? 뭐 먹고 싶어? 자, 루카 뭐 먹고 싶어?
탕수육.
탕수육이야!
탕수육 시켜, 시켜, 시켜.
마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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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자.
마시자 마시자. 뭐 먹고 싶어? 어, 드래곤 뭐 먹고 싶어?
아, 이거
짜장면?
소고기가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다! 자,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그렇지.
짠! 건배! 건배! 이야. 오.
어, 폭탄주 타줄까? 폭탄주도 타! 마셔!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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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마시고 죽자.
마시고 죽어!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아, 너 많이 마셨다, 야.
마셔 마셔.
야, 근데 좀 슬슬 취한 것 같은데?
나한테도
야,
안 취해서 한 잔 더 마셔!
어, 야, 잠든 것 같은데? 야, 가자. 야, 가자.
가자.
조용히 하냐? 조용히 하냐? 조용히 하냐? 조용히 하냐? 다른 자네! 지금 몇 시야? 어? 잠자야지! 야! 조용히 하! 조용히 하!
네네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 부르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왜 상관이야?
아까 멈춰! 고양이 괴롭히지
야!
괴롭히지 마.
왜 그래?
고양이 괴롭히지 마! 같이 살아야지.
함께 살아야지.
됐어, 가자.
가자.
들어가자.
소원을 딱 한 가지만 들어드릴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죠? 길고양이가 행복해진 것으로 선택하시겠어요?
아니, 나도 가족하고 노래 행복한 그런 여기 가족을 위해 가족 행복한 가족. 음.
행복한 가족이라니. 네, 알겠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아끼며 사는 가족 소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아빠 운전 힘들었지?
아, 힘들었다. 와, 계곡물 맑, 맑은 거 봐. 와, 아, 야, 이 계곡 물고기 진짜 많겠다. 야, 물고기 잡자. 물고기 잡자.
물고기 잡는 거 한번 봐볼까?
와, 와, 물고기 잡자.
오, 뭐라 뭐라 뭐라. 물고기 몰아준다.
와, 이야, 물고기 진짜 많은데.
진짜
와, 한 번 더 잡을까?
좋아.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물고기 진짜 많다. 이야, 대박인데.
여러분, 내가 맛있는 거 들고 왔어.
우와.
앉아, 앉아, 앉아.
아, 뭐 할까?
어, 배고픈데 뭐 맛있는 거 먹어볼까?
내가 수박을 가져왔지.
오, 잘생겼는데.
좀
수박 한번 썰어볼까? 아우, 수박이 단단하네.
아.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드래곤 이거, 드래곤 수박 먹어.
수박 먹어. 하나 먹고.
하나 먹고.
아, 그래. 아빠도 먹고.
왜 이렇게 달아?
진짜 달다.
아니, 수박 되게 잘 골랐네.
잘 골랐네.
맛있다, 먹어봐.
와, 수박 진짜 맛있다.
근데 여러분, 이걸로 배 채우면 안 되는 거 알지? 오늘 무슨 날이야?
그럼 특별한 이슈가 있지?
무슨 날인지 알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드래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재밌게 잘 놀았다. 배도 부르고 이제 피곤한데 다들 집에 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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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아, 재밌었다.
가자.
아, 잘 놀았다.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그래요?
이제 소원을 최종으로 선택하셔야 돼요. 당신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내 소원은
소원을 말해봐. 노래 듣고 싶은 거 소원을 많이 알, 알거든요. 말해봐. 하나, 둘, 셋. 소원을 말 그대 소원을 시와 그대 소원을 오늘 씻고 소원을 말해봐.
진짜 소원은 내가 내가 여행 가고 가는 김에 돈입니다.
해외여행,
세계 일주.
세계 일주.
저는 네 살, 저는 네 살, 저는 네 살, 저는 거의.
손 거의 집에만. 엄마하고 엄마, 새엄마, 아버지하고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만나고 싶어?
아, 아, 아버지 돌아가잖아.
아버지 돌아갔잖아.
그냥 여기 그냥 여기 자기가 살아라 여기 하는 거. 자기 살아라 하는 거.
자기 힘으로 사는 거.
네.
나, 나는요, 농사지고 사과 심고 닭 키우고 결혼도 하고 애들도 애들도 다 애들도 낳고, 예. 개도 키우고, 예, 오리도 키우고, 예. 그리고 저는 꽃도 심고, 예. 상추도 심고 사과, 딸기, 포도, 수박 딱 심고 사람들 오면 가지, 가져가고 가져가라고.
꿈,
꿈, 꿈이 뭐야?
꿈이 뭐야? 백 원 되고 싶어.
농사는 송방사 무릎마우스 짓고 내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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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삼촌네 짓고 이모부네서 또 농사 짓고 낚시도 하고 앞으로 회도 먹고 그렇게 하면 먹고 싶어서.
저는 라디오 디제이가 소원이, 소원입니다.
제 소원은 그 별명 유튜브 소원입니다. 별명 유튜버 되면은 저는 그 전 세계 유튜버 만나서 같이 컨텐츠 찍고 싶어요. 제 유튜브는 컨텐츠 티비입니다.
꿈은요? 엄마, 아빠, 내 동생, 오빠. 네.
영국, 영국 애들 도와줄 건요. 영국반 친구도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내 소원은 어디다 여기 뭐냐.
네, 알겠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인사.